오늘은 요한복음 5장 20절에서부터 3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했던 부분을 19절, 그 다음에 지난 토요일에 했던 부분을 읽어보면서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은 가서 자기를 낫게 해주신 분이 예수라고 유대 사람들이 말하였다. 그 일로 유대 사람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신다고 해서 그를 박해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유대 사람들은 이 말씀 때문에 더욱더 예수를 죽이려 하였다. 그것은 예수께서 안식일을 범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불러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놓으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오늘 할 부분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에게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한 일 모두에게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진짜를 말하고 진짜를 행함으로 오히려 핍박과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이 발생해 버렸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진짜를 하고 싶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따르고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만, 성령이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만, 아버지가 알려주시는 대로만 하고 싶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 안에 거절이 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은 내 주인이고 창조자 하나님이 되신, 구원이 되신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는 축복을 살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예수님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은 이 땅에 있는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고 두려움과 불안으로 근심 걱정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내 안에 그 죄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 세상을 두려워하는 공포가 되어버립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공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패하시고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 돌려놓은, 그리고 이 부활로 모든 것을 다 밝혀내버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 존재하심, 예수가 살아계신 존심, 내가 살아있어야 되고 영원한 존재임을 내 가치 알려준 이 부활을, 그리고 예수님 내 죄 때문에 죽어주신 이 십자가의 능력을 오늘 시간에 경험하길 바랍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불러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놓으셨다. 아들은 아버지께 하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과의 또 아버지와 아들 동등한 자격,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1장 1절에서부터 선포하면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아들됨을 모든 사람에게 선포하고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 아들의 관계와 질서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보여주고 아들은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한다. 그리고 아들은 그대로 한다. 이유는 뭐냐? 왜냐하면 또 번역은 또 여기서 빠졌습니다. 새 번역 마저도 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하게 했는데 그를 좀 빼버리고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 근거, 구체적인 사항을 좀 간과한 것 같습니다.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다가 왜냐하면 꼭, 꼭 표시해 주라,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모든 일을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을 아들에게 보여줘서 너희를 놀라게 할 것이다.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아들에게 보여주고 아들도 아버지가 하시는 대로 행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또한 아들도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한다는 겁니다. 아들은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아버지 하는 것만 하시는 이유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시듯 아들도 아버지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이유와 근거, 원인과 조건이, 기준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습니까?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시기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사랑으로 그 사랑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 하라는 것만 하십니까? 사랑하다는 얘기 다릅니다. 필레이라는 이 쓰였는데 원형은 필레오입니다. 감미로운 애정을 드러낼 때 사용하고, 가족 간 또는 친구 간의 사랑을 나타낼 때 사용하고, 자기와 동질성을 가진 사람으로 대접할 때, 동질적이고 밀접한 관계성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또 서로 간에 적극적이며 신뢰가 두텁고 견고한 관계로 상호 도움과 대접을 할 때 애틋함, 정답고 알뜰함이다. 그랬죠. 난 내 것이고 넌 나의 것이다 라고 할 때 필레오를 사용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가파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일방적인 생적인 사랑을 단어를 쓰지 않고 실제적인 관계의 질서를, 그리고 서로가 애틋하고 나는 네 것이고 네 것은 내 것이라는 것을 표현할 때 이렇게 필레오를 썼습니다. 썼답니다. 예. 사도 요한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땅에서 우리가 보여주는 관계적인 것을 보여주면서 실체적인 것을 알 수 있도록 해준 것 같습니다. 이 관계와 질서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실증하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관계를 왜 할까? 사도 요한 계속 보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 땅에서 사람으로 사셨고 그 사람으로 사신 것이니 이 관계와 질서이고 바로 이 부활로, 이 죽으심과 부활로 확증이 된 사실. 그래서 계속해서 좀 사도 요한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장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친구라는 개념을 하는데 여기서는 아가파오를 사용합니다. 아가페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친구라는 사양에서는 필로스라는 필레오에 관계된 친구. 이 친구는 목숨을 버려주는 것이다. 예수님이 친구다. 너는 내 것이다 라는. 너도 친구다. 너도 나를 네 것으로 하라는 겁니다. 동질성, 서로가 완전한 대접, 이 관계를 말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변함없이 사랑은 당연한데 그 사랑이 실체가 되는 것은 친구와 같이 가족과 같이 이것이 되고 서로가 너의 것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너의 것이 실제적인 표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인 표현, 친구다. 예수님이 나를 친구로 삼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친구이십니까? 친구는 뭐라고요? 목숨을 버려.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주는 것이 친구다. 이게 필레오다. 아버지를 사랑하여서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는데 힘없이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랑하셔서 또 행하셔서 보여주시고, 여기는 모두 다 직설법 현재를 사용하죠. 직설법 현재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 현재 반복되고 지속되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사랑하시는 건 현재도 계속 지속하고 행하는 것도 똑같고 보여주는 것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크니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해 가지고 어떤 사실과 물질, 형태, 관계 등을 충분하게 이해시켜주거나 알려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를 사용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아버지와 아버지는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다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모르고 있는 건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자체와 아버지의 일을 아들도 동일하게 아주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실제로 이해하고 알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다. 그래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보다 더 큰 일을 말합니다. 병 고치는 것보다 더 큰 일, 곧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말합니다. 지금에 있는 병 고치는 걸 보고 놀랄 표적을 보고 있습니다. 너희가 놀라느냐? 근데 진짜 놀랄 일이 뭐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다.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 이 세상에 직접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는 새 피조물의 새 창조의 질서를 보여주는 그 사건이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자, 놀라게 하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우마즈라는 원형인데 가정법 현재 계속하고 있는, 계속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과 아들과 동등한 자격을 가지고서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아들은 아버지 것을 본 걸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진행된 건데 마지막에 진짜로 보여줄 것은 부활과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기적의 지속, 하나님의 일의 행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행하고 있는 것을 뜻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은 마태는 이런 기록을 하죠. 예수님이 자, 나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그래서 지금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표현합니다. 그 당시에 그러면서 표징, 표적만 뭔가 보여주는 것. 그런데 진짜는 요나의 표적만 내가 앞으로 보여줄 것이다. 미리가 아니라 미래입니다. 완료는 완료의 시간적 개념은 없습니다. 없답니다. 그리고 확실한 미래, 가까운 미래의 명령과 의지. 그래서 하나님의 의지, 예수님의 의지, 하나님의 실행, 꼭 약속을 이행하는 것, 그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의 표적만이 모든 것이다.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성경대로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무덤에 사흘 만에 성경대로 부활하시는 것. 이외에는 없다라는 것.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버지께서 사람들을 이렇게 살리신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살린다. 일으키다, 살리다, 또 살리다. 이 말은 뭐 직설법 현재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끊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라는 생명이라는 단어가 포이에오라는 것은 만들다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생명을 다시 만들어내다라는 살려내는 겁니다. 성경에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보면 성경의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고 기록한 바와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신 영이 되었다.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그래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다. 심판의 일을 모두 아들에게 이미 맡겨버렸다. 직설법 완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버지는 심판하지 않고 있고 누가? 아들이 심판의 주로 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3장 18절에 우리 보았었죠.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현재 직설법을 써서 지금 현재 아들을 믿는 사람은 뭐요? 심판을 받고 있지 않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이 이미 심판을 받아버렸다. 죽었다. 아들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이미 판결이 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분사 완료. 완성이 되어 있어요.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 죽은 자다. 심판을 받았다. 아들을 믿는 자는 지금 현재 살아있고 그 살아있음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심판이 받지 않는 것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봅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신 날을 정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 심판하실 터인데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직설법 과거를 썼습니다. 심판을 나를 정해놓았다. 이 말은 뭐요? 완전히 과거에 이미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부정사 현재를 했습니다. 심판하실 터인데 하나님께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서 심판할 터인데, 이는 부정사 현재를 통해서 부정사 현재는 이미 진행되고 즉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미 심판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주를 한 사람인데 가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여기는 과거 분사를 사용했답니다. 자, 그 이유는 현재 분사는 앞에 있는 심판하실 것 이것에 대한 동시에 일어나는 거고, 과거 분사는 이보다 먼저 일이 일어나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심으로 이 진행이 시작된 것이 이미 됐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은 사람 살리심으로 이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을 주었습니다. 심판의 주. 이미 예수를 믿지 않으므로 죽었다는 사실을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증을 줬고, 이미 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심을. 그래서 심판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다. 개인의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의 마지막 심판의 날이 정해졌고 개인의 심판으로 시작됨을 알리고 마지막 심판의 과정이며 마지막 날이 온다라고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바로 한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려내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증거로 확증했고 확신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아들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고 아들에게 살리는 것을 같이 살리고 심판을 주는 이유는, 심판의 권한을 지운 이유는 아들도 아버지와 같이 존경, 공경을 받아야 되기 때문이다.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그래서 직설법 현재는 뭐라고? 현재 상황과 실제를 표현하고 현재 진행이고 반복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아버지가 공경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 아들이 공경을 받아. 그래서 아들이 공경을 받음으로써 아버지가 공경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기 때문에 아들을 공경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아들을 공경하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를 공경할 수가 없습니다. 빌립보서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는 하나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같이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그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좋은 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로마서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은 죽은 사람에게도 산 사람에게도 다 주님이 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 부활하심으로 나타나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때 몇 사람이 알려졌을까요? 동방에 미리 알고 있는 분들, 동방의 박사, 목자들, 천사들이 몇 사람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려내신 이유는 모든 사람에게 죽은 자나 산 자에게 주님이 되시는, 자기를 낮춰서 종으로 오셔가지고 죽기까지 순종한 그 예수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려내셔서 모든 사람의 모든 무릎, 모든 피조물이 무릎을 깔고 예수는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여러분은 각자의 주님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이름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 알려지는 것. 성탄절 크리스마스 역사입니까? 예수의 부활 역사입니까?
이번 달에 어떠십니까? 성탄절이 오는데 이번 달 성탄절 25일을 세계적으로 성탄절이라고 거의 뭐 전 지역이 다 대부분 다렸습니다. 종교에만 빼고. 그런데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가 태어난 거는 역사인 맞습니까? 그냥 사람으로, 기독교의 종교 지도자로. 하나님의 아들은 아닌 것 같죠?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뭐 치자 뭐 이렇게 같죠? 정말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입니까? 예수님의 부활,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는 부활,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게 하는 부활. 왜 성탄절이란 예수가 태어난 날이라고 정해놓고 왜 사람들이 그 사람을 기리고 왜 그래야 될까요? 왜 교회는 그래야 될까요? 에? 왜 그래야 될까요? 생각을 해봅시다. 고민을 해봅시다. 근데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부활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아들일 수 아는 건 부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 굴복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모든 걸 보여주고, 자, 여러분, 나와 여러분에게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여줬습니다. 아버지 것을 본 모든 것을 보고 알고 계시고 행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아버지 것을 지금도 행하시고 보여주고 계시는데 왜 부활을 못 보고 있습니까? 왜 부활을 체험하지 못하고, 왜 경험되지 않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랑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에요. 12월에 왜 크리스마스 시즌으로 만들어서 왜 젊은이들은 술 마시고 호텔방에 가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바람을 즐기고 그리고 임신하고 2월이 되면 낙태 시즌이 되는가요? 왜 술을 마시고 엄청 마시고 놀아야 되나? 왜 교회는 그거를 그렇게 조장하고 왜 그런 문화를 만들었을까요? 오늘도 부활을 치는, 오늘도 부활을 사는, 오늘도 예수의 죽으심을 사는 그 놀라운 은혜를 왜 생일잔치에다가 가려놔 버렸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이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서로 사랑의 관계. 아가파오가 먼저고 필레오. 내용을 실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습니다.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미 심판이 이루어졌고 이미 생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모든 걸 보여주시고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것을 보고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하고, 이게 바로 관계 질서이고 사랑이다.
살리는 일과 존경을 받는 일은 아버지 아들이 동시에 있지만 심판의 일은 아들에게만 주었다. 그렇지만 아버지는 심판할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갖고 있지만 아들에게 모든 걸 일임했다. 심판의 주다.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 여전히 빛으로 있고 여전히 빛이시고 심판과 생명과 부활을 확증했어요. 나와 예수님의 관계와 질서는 어떤 걸까? 나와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와 질서는 구체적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시 봅니다. 여러분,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어요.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환히 보이셨습니다. 다 밝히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천국과 지옥을, 심판과 구원을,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저주를, 이 세상의 통치자 사단, 하나님의 원수, 불순종의 자식 분주 작용하는 영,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서 생명으로, 부활로, 완전한 자로, 그리고 예수님이 주인이다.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거듭나는 겁니다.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한 사람도 빼지 않. 이 복음이 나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실제가 되길 축복합니다.